마태복음 십팔 장 십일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아버지의 뜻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세상 가치관으로 보면서 교회에서도 누가 크냐 작으냐를 따지고 있기 때문에 능력이 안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학벌과 명예를 내려놓았다고 하면서 교회에서 직분을 살피고 신앙 연륜을 따지는 모습을 회개해야 하죠. 어린아이와 같은 자, 자신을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는 큰 자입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는 낮아질 수 없기에 고난으로 겸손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깨닫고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힘든 고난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인정하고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품으로 파고들며 하나님 나라의 큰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죄와 정욕으로 달려가는 내 손과 내 발 때문에 나도 실족하고 내 가족도 실족합니다. 말씀 묵상과 예배를 통해 손발을 찢고 눈을 빼며 실족하게 하는 죄를 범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린아이의 모습, 미성숙하고 연약한 모습으로 내 옆에 있는 가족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사실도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을 함부로 무시하고 업신여기지 말아야 하죠. 어린아이같이 미성숙하고 말이 안 통해도 이런 양같이 아프고 힘든 상대라도 그 한 사람의 구원을 위해 수고하며 천국에서 큰 자가 되는 것이 아버지의 뜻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길 잃은 양 한 마리의 비유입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아흔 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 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라고 묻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공동체에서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자가 가장 큰 자가 아니겠냐고 반문하십니다. 양 백 마리 중에 길 잃고 헤매는 한 마리에 대하여 소망을 가진 자가 큰 자죠. 그런데도 우리는 육적으로 영적으로 어린 자들과는 어울리고 싶지 않고 가능하면 영육간에 좀 더 깨끗하고 좋은 양과 교제하고 싶습니다. 가정과 목장에서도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열 번을 말해도 듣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화가 나서 그 사람과는 말도 하기 싫습니다. 그러나 말이 안 통하는 바로 그 한 사람을 내 옆에 예수님으로 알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고 그를 찾는 데 애를 쓰면 그걸 보고 가족과 목장이 은혜를 받지 않겠습니까? 그 한 사람이 없어서 가정이 무너지고 공동체가 무너진다는 걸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잃은 양 하나를 찾을 때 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가족 안에 영적으로 길을 잃고 방황하는 그 한 사람, 우리 교회에서 길을 잃은 그 한 사람을 찾아 그를 위해 기도하고 또 그를 돌보아주는 공동체로 초대해야 되겠죠. 십사 절입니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소원은 결국 영원 구원에 있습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영원 구원을 위해 사는 자 아니겠습니까? 아흔아홉 마리 양보다 잃은 양 한 마리를 찾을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생각해야 하죠. 우리가 영원 구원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고 교회에 데려오고 기회 있을 때마다 전도하고 또 기다려주는 것이 잃은 양을 찾는 것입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 같아야 한다고 했죠. 그래서 나를 낮추기 위해 찾아온 사건에 감사해야 합니다. 내가 얼마나 무지하고 교만하고 형편없는지 깨닫는다면 주의 일 한다고 제자 훈련 받았다면서 미성숙한 성도를 실족하게 하는 일은 없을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부모로서 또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잘못 살아서 연자 맷돌에 매여 빠져 죽지 않도록 죽음에 이르는 겸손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잃은 양 찾기, 영원 구원입니다. 때로는 기다리기도 하면서 영원 구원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마다해서는 안 되겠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길 때 내가 찾고자 하는 천국에서 큰 자가 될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길 잃은 양처럼 방황하고 있는 내 가족이나 지체는 누구입니까? 그를 내 아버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여깁니까? 둘째는 공동체의 권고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예수께서 공동체에서 드러난 죄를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 가르쳐 주십니다. 천국에서 큰 자는 어린아이 같은 자이고 잃은 양을 찾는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잃은 양을 찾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할 것이 바로 권고입니다. 어떤 죄를 지었을 때 권고해야 할까요? 칼뱅은 여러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알려졌지만 회개하지 않는 죄에 대하여 권고하라고 했습니다. 공개된 범죄에 대하여 교회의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 권고해야 하죠. 죄에 대해서는 믿음의 분량에 따라 죄다 아니다 논쟁이 끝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당사자가 상처받지 않아야 하니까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정말 조심스러운 일이건만 가서 권고하라고 하십니다. 적극적으로 그 사람만 상대하여 유죄를 선고하라는 뜻이죠. 상담의 기본은 자기 죄를 포기하는 것이고 그럴 때 문제가 빨리 해결되죠. 죄인 줄 알면서도 사랑이라는 핑계로 누이치고 돌아오기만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권고하려면 가야 합니다. 그러면 가더라도 어떻게 가야 할까요? 예수님은 죄를 범한 형제에게 먼저 일대일로 다가가서 권고하라고 하십니다. 앞에서 대놓고 말하면 쏟아진 물처럼 주워 담기가 힘들죠. 사랑해서 하는 말이라면서도 사실 감정 조절이 안 되어 그냥 내뱉어버리는 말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적극적으로 갈 때는 아흔아홉 번 생각하고 기도하고 사랑할 작정으로 가야 합니다. 쉽게 가면 안 된다는 거죠. 쉽게 가서 나는 그런 죄를 한 번도 지어보지 않는 사람처럼 마구잡이로 비판한다면 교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죄 범한 사람이 뭐라고 해도 끝까지 사랑하겠다는 확신으로 가야 하는 것이죠. 천하보다 귀한 구원을 얻는 것이 성도의 목적이기 때문에 권고할 때는 사랑해야 하고, 그리고 사랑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지혜도 생긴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네 형제를 얻을 것이요 라고 했는데 이것은 그의 진실한 고백을 받아낸다는 것이겠죠. 진실한 고백은 또한 진실한 회개이기도 합니다. 그렇군요. 그게 죄인 줄 몰랐습니다. 감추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이런 고백을 받아낸다면 얼마나 감사한 일일까요? 죄인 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문제인데 사랑으로 권면했을 때 죄를 인정하는 고백을 받아내면 형제를 얻어 구원의 길로 인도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일대일로 만나 사랑으로 하는 권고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욕을 하며 거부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천하보다 귀한 한 영혼을 얻기 위해서 욕을 먹더라도 권고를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확증이라고 하는 말은 증명할 때 참고가 될 증거를 제시하는 것이죠. 아무리 안타깝게 권고해도 흘려듣고 무관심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죄에 속해 있을수록 공동체에서는 이방인이 됩니다. 이 말은 불법을 하고 방탕하게 사는 사람일수록 저절로 고립되고 방관자의 모습을 보이고 자기 죄를 합리화한다는 그런 말이죠. 바람을 피우면서도 내가 저 여자가 불쌍해서 못 버린다면서 자신이야말로 예수님의 마음이다, 복음적이다라고 하면서 떳떳하게 교회 출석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에 안타까워서 무릎을 꿇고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들리지 않고 죄에 매여 있기 때문에 본질을 빗나가서 자연스럽게 거짓말을 하고 마음에 없는 말을 하고 합리화하면서 교회를 비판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건마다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물어야 합니다. 내 뜻대로 대충 대답하고 자존심 때문에 의인인 척하고 거짓말을 우리가 얼마나 잘합니까? 신앙이 성숙해질수록 선의의 거짓말도 안 해야 합니다. 일대일로 권고해도 두세 증인을 세워도 사람이 왜곡되어 있으면 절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자기가 죄에 유혹받는 것을 철저히 조심해야 하지만 다른 제자의 죄를 방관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서로 감시자가 되어서 깨어 있어야 하는 겁니다. 십칠 절입니다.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그래도 듣지 않으면 교회에 말해야 한다고 합니다. 교회가 공개적으로 두세 증인의 입으로 확정하고 판단하여도 우리가 한 가지 명심해야 되는 것은 세상 폭로와는 다르다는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이 교회의 순결을 보존하기 위해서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도 듣지 않으면 이방인과 세리같이, 다른 말로 하면 불신자같이 여기라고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교회에서 치리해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치리하기도 전에 다른 교회로 가버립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신다고 하셨죠. 내 인생에서 십자가가 공감되지 않고는 도저히 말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또한 자기 죄를 오픈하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지 않습니까? 그래서 권고를 듣고 치리를 받아들인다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으로 회개해야 하는데 회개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 자신도 안식이 없고 남에게도 쉼을 주지 못하는 삶만 연속됩니다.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라고 하는 이 말은 이들이 불신자와 똑같이 누군가를 미워하고 자기 몸을 해치기 때문에 불신의 가치관에 물들었다는 그런 뜻입니다. 초대교회는 교회의 순수성을 위해서 그가 회개할 때까지 출교를 명하기도 했습니다. 출교를 명해도 그를 구원하기 위한 그 목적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런데 요즘은 이런 치리에 절대 복종하지 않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도 그저 피상적으로 거칠 때가 있고 정말 자신의 죄를 공동체 앞에서 인정하고 고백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세상입니까? 나의 속에 있는 진실된 잘못을 고백하는 것도 힘들고 다른 사람이 그렇게 고백하는 것도 듣기 싫은 것이 세상이고 서로 말하지 않으면 모두 다 거룩한 것처럼 살아가니까 죄가 드러나기도 힘들고 드러났다 하더라도 그 죄를 온전하게 다루기가 너무나도 힘든 세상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렇게 형제에게 사랑으로 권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공동체의 권고를 잘 듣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는 그렇게 많이 다른 사람에 대하여 이러쿵저러쿵 말하면서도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하여 말하면 너무나도 듣기 싫어하는 것이죠. 공동체의 반복된 권면을 듣지 않는다면 길 잃은 양이 바로 나 자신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형제를 권고한다면서 억울함과 분노를 표현하거나 생색내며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모습은 없습니까? 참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해서 형제를 얻지 못한다는 걸 깨닫고 회개하십니까? 내가 죄인임을 먼저 알고 타인을 권고하고 있습니까? 사랑 없는 가르침으로 오히려 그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지는 않습니까?
셋째는 공동체의 간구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예수님은 십육 장에서 말씀하신 천국 열쇠의 맬 권세와 풀 권세를 다시 언급하십니다. 예수 믿는 내가 하는 게 다 법이 된다는 말이기도 하죠. 안타깝게 기도하고 권고해도 안 듣는 사람, 나와 교회에 오히려 해를 끼치는 사람에게 권고해야 합니다. 피로 값주고 사신 형제를 돌이켜야 하기 때문이죠. 목사가 교회가 부족해도 권고해야 하고 성도는 마땅히 교회의 권고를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먼저 땅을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시고 거듭남의 복을 주셨지만 우리에게 자유의지도 주셨거든요. 천국에 가는 그때까지 나와 하나님이 일치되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자유의지로 하나님 앞에 나와야 하는 겁니다. 자유의지로 땅에서 매야 하늘에서도 매신다고 하십니다. 우리는 교회 공동체가 죄를 범한 형제를 돌이켜 회개하게 하도록 끊임없이 경고해야 될 사명이 있는데 교회 안에서 한마음이 되지 않으면 이러한 진정한 권세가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죄를 범한 사람을 권고하는 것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권세인데 이 권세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는 교회가 한마음으로 그를 사랑하고 구원하기 위한 안타깝게 여기는 그 마음으로 먼저 하나가 되어야 되겠죠. 이 세상을 위해 교회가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그 불신자 이방인 세리가 교회를 불꽃 같은 눈으로 쳐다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회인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 잘 살아야 하고 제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죠. 권세를 가지고 말씀의 능력으로 만물을 붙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을 붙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아무리 말해도 권고를 안 듣는다고 먼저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은 교회 공동체가 합심하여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시죠. 어려운 문제가 닥쳤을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기도할 권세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도는 욕심과 정욕으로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길 잃은 양 한 마리의 영혼 구원을 위한 합심의 기도여야 하겠죠. 간절한 관심과 기도로 이런 양을 찾을 때 교회에 주어진 기도의 권세가 능력을 발휘한다는 말입니다. 혼자 기도하고 두세 사람이 모여서 기도하고 또 공동체 전체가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험담할 시간이 없습니다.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기 위해 자식과 남편을 위해 기도하는데 정죄하고 비판할 시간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에도 무엇보다 성도의 마음이 한 마음이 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성경 공부를 얼마나 열심히 했습니까? 그럼에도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고 이 어느 것에도 속하지 않는 그리스도파까지 생겼습니다. 벽을 허물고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남을 징계하기 위해 기도해서는 안 되죠. 남이라면 비판하지만 그 남이 내 가족인데, 내 지체인데 어떻게 정죄만 하고 있겠습니까? 애통한 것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애통한 마음으로 기도하면 내가 아무리 권면과 징계를 해도 하나님이 인치고 오히려 보호해 주실 겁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고 하셨는데 이것은 기도 응답을 받는다는 말이죠. 그러면 어떤 기도가 응답을 받을까요? 우리가 어떨 때는 묵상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더 힘들 때는 통성 기도를 하고, 그보다 더 힘들면 울부짖으며 기도하고, 더 힘들면 아예 통곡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가장 응답이 있는 기도가 바로 감사기도 아니겠습니까? 내가 매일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로 정성을 다 바쳐도 응답받지 못하고 있다면 내 자신에서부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기도의 조건만 갖추면 당장 응답이 온다고 늘 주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조건을 못 갖추었기 때문에 응답이 없다고 보아야 하죠. 이 말은 언변이 좋은 기도가 필요하다는 말이 아니라 합당하게 구하고 있는지부터 먼저 구해야 하겠죠. 날마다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는 것은 내게 말씀이 안 들리고 내 욕심을 내려놓지 못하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린다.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법칙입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오늘을 잘 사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들었더니 이렇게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아내와 남편과 자녀와 힘든 직장 상사를 붙들어 주실 겁니다. 교회는 죄에 대하여 경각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데 사건들을 통해 훈련받는 것은 큰 권세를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백 퍼센트 죄인이기 때문에 원수도 사랑하라 하시지만 죄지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나 죄지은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오히려 나는 저런 죄가 없어 라고 말하는 것만큼 큰 교만은 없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늘 생각하면서 오히려 나는 드러나지 않고 들키지 않아서 그렇지 나도 똑같아라고 하는 이런 마음으로 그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가가야 하는 겁니다. 교회는 권세를 가지고 형제를 사랑해야 하고 일대일로 또 예민하게 그 죄에 대하여 아파하는 마음으로 권고해야 합니다. 두세 사람이 확정해서 권고했을 때 듣지 않는다고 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주님의 뜻대로 권고하면 하나님이 책임지신다고 하셨기 때문이죠.
우리에게 맬 권세와 풀 권세를 주셨기에 이방인과 세리 같은 내 식구들에게 교회로서 권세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내 성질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말입니다. 최고의 권세를 가지고 기도하며 사람을 살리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물론 죽을 때까지 권고한다고 해도 안 돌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 문제라고 생각하며 기도할 때 사람을 살리는 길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힘든 사건 앞에 믿음의 적용을 하는 나 한 사람이 말씀으로 무장할 때 사탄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 것입니다. 간절한 관심과 기도로 이런 양을 찾으려 할 때 교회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우리는 내 욕심을 채워달라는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그 영혼 구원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 권세를 마음껏 활용해야 할 것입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가 끊지 못하고 버리지 못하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무엇입니까? 끊지 못하는 나의 죄와 중독 때문에 나도 살아나지 못하고 다른 사람도 살리지 못하는 것을 인정합니까? 나 자신이 교회임을 인식하며 사소한 일에도 믿음의 본을 잘 보이고 있습니까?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사명은 잃은 양 찾기, 영혼 구원이라고 하셨습니다. 길 잃은 양 한 마리를 찾는 것을 기뻐하시는 아버지의 뜻을 잘 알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기다리기도 하면서 영혼 구원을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못하고 마다할 때가 많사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길 때 천국에서 큰 자가 될 수 있음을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형제에게 사랑으로 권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공동체의 권고를 잘 듣는 것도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내 소원과 간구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답답해하면서 공동체의 권면을 듣지 않는 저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공동체의 반복된 권면을 듣지 않는다면 나야말로 길 잃은 양임을 고백합니다. 간절한 관심과 기도로 잃은 양을 찾으려 할 때 교회에 권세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영혼 구원을 위해 공동체가 합심하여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내 욕심을 채워달라고 기도가 드릴 때, 기도를 드릴 때가 있는데 그런 기도가 아니라 공동체와 함께 영혼 구원을 위한 기도를 드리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힘든 사건 앞에 믿음의 적용을 하는 한 사람이 말씀으로 무장될 때 사탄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감을 믿습니다. 광교우리들 교회가 길 잃은 한 마리 양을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으로 여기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형제를 권고한다면서 억울함과 분노를 표현하거나 생색내며 다른 사람에게 알리지 않고 형제가 회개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남을 권면할 때도 내가 먼저 죄인임을 알고 사랑 없는 가르침으로 마음을 상하게 하지 않게 하옵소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과 중독을 끊고 버려 우리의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아니라 잃어버린 양을 찾으려는 간절한 기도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